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인천 대공원 안에 있는 인천 호수입니다. 호수요. 호수 둘레길을 오늘 다 돌았어요. 네, 사파이어? 사파이어 반지로 해서요. 이렇게 해서, 이렇게, 이렇게, 일로, 일로 다 돌았어요. 다 도는 동안에, 도토리도 줍고, 밤도 줍고, 또, 산부들이도 만나고요. 한번 보실까요? 네. 이게 지금 잉어예요, 잉어요. 한 자가 넘는 게 있어요. 네. 그럼 또 오늘 또 <clears throat> 고생했다고 염소탕인가 염소 고기를 먹는데요. 저기 있네요. 예. 오늘 식당에 가서 맛있는 모습 보여드리고요. 또 한 주도 다음 주도 현장에서 싹두로 맥가이버, 하수구 맥가이버가 현장에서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